안녕하세요. 중국 창업연구소 씨에스아이 중국 비즈니스 메신저 김재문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오일 일요일이고요. 오늘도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육십삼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다. 어, 대다수 사람이 자신의 소망을 마음속에 담고 표현하기를 꺼리죠. 저도 그랬습니다. 삼십 대 시기에 직장 생활하며 중국에서 근무하고 싶다는 마음은 되게 간절했는데 바깥으로 표현을 못했거든요. 당시 시장의 추세가 중국과 맞닿아 있다 보니까, 어, 중국어를 잘 준비한 저에게 기회가 찾아오더라고요. 중국 지사 주재원 파견에 따라, 어, 제가 이제 가게 되었는데요. 그때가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가 시작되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도 상당히 이제 경제적으로다가 어려움이 다가오는 시기였는데 그렇게 나가서 근무하게 됨으로 해서, 어, 도움이 된 그런 기회가 있었던 시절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십구 시기 각 처한 상황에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도 있고 코로나 덕분으로 오히려 기회를 얻는 사람들도 있죠. 명퇴를 하고 사회에 발을 디딘 저에게 힘든 시기를 겪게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마음속으로만 간직한 소망들을 보물지도로 만들고 함께하는 모임자들에게 발표도 하고 말로 표현도 해봤습니다. 오늘 주제대로 저에게 꿈이 이루어지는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간절히 바라며 솔직하게 말로 크게 외칩니다. 매일 아침 저의 보물지도를 보면서 긍정문과 함께 외칩니다. 나도 솔직히 돈을 벌고 싶다. 어려운 시기를 꿋꿋하게 헤쳐나가며 당당히 서고 싶다고 말입니다. 오늘 주제에 따른 세 가지 핵심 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 소망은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닌 이상 반드시 이루어진다. 어, 설명하자면 이런 말을 계속 함으로 해서 잠재의식에 각인되면 그런 소망들이 잘못된 것이 아닌 이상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배움이 거듭되고 쌓여 스스로의 내부에서 어느 정도 성과로서 굳어지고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다라고 크게 솔직히 말로 꺼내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솔직하게 크게 많이 말할수록 실현될 확률이 높아진다입니다. 오늘도 함께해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